머리 아홉 달린 괴물. 옛날 옛적에 머리가 9개 달린 괴물이 살았어요. 18개나 되는 눈이 뚜글뚜글 돌아가고 18개나 되는 귀가 팔락팔락 접힐 때마다 18개나 되는 콧구멍에서 킁킁 콧바람이 불고요. 9개나 되는 입에서는 날카로운 이빨이 딱딱딱 부딪혔어요. 으악! 머리 아홉 달린 괴물이다! 사람들은 괴물을 보자마자 재빨리 도망쳤지만 무시무시한 괴물은 바람처럼 날아와서 닥치는 대로 잡아갔어요. <clears throat> 어느 날 괴물이 공주님까지 잡아가고 말았어요. 힘센 군사들이 궁궐을 지키고 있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죠. 슬픔에 빠진 임금님은 온 나라에 이 소식을 알렸어요. 괴물에게 잡혀간 공주를 구해오면 사위로 삼겠노라. 힘께나 쓰는 젊은이들이 너도 나도 괴물을 잡으러 떠났어요. 하지만 모두 괴물에게 목숨을 잃고 말았죠. 이제는 괴물을 잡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찾아왔습니다. 반드시 공주님을 구해오겠습니다. 임금님은 오랜만에 용감한 젊은이가 나타나자 기뻐하며 군사와 대장 그리고 군사들을 딸려보냈어요. 젊은이는 괴물을 찾아서 깊은 산속 컴컴한 동굴, 폭포가 떨어지는 계곡까지 샅샅이 뒤졌어요. 하지만 어디에도 괴물은 찾을 수가 없었지요. 젊은이와 군사들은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요. 몹시 지친 젊은이는 자리에 앉자마자 깜빡 잠이 들었는데 꿈에 머리가 허연 할아버지가 나타났어요. 나는 이 산을 지키는 산신령이다. 내 정성이 갸륵하여 괴물이 있는 곳을 알려주마. 맞은편 산에 가면 커다란 바위가 있을 게다. 그 밑에 있는 구멍을 따라 내려가면 머리 아홉 달린 괴물을 찾을 수 있느니라. 젊은이는 잠에서 깨어나 군사들을 이끌고 맞은편 산으로 달려갔어요.
영차, 영차 커다란 바위를 드러내자 산신령이 말한 대로 땅속 구멍이 나타났어요. 젊은이는 광주리에 새끼줄을 묶고 군사들을 태워 아래로 아래로 내려보냈어요. 구멍은 한없이 깊고 깜깜했죠. 군사대장이나 군사들은 얼마 못 가 새끼줄을 잡아당기며 소리쳤어요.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 그만 올려줘요. 하지만 용감한 젊은이는 달랐어요. 광주리를 타고 끝까지 내려갔죠. 구멍 끝에서 시작된 땅속 나라는 무척 신비로웠어요. 들판에는 향기로운 꽃들이 가득 피어있고 큼지막하게 잘 지어진 집들도 많았지요. 그때 한 아리따운 아가씨가 물동이를 들고 우물로 왔어요. 누구지? 일단 숨어야겠다. 젊은이는 재빨리 우물 옆에 있는 버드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물을 길러온 아가씨는 바로 젊은이가 애타게 찾던 공주님이었어요. 젊은이는 일부러 물동이 위에 나뭇잎을 떨어뜨렸어요. 어머, 웬 나뭇잎이 자꾸 떨어지지? 공주님은 위를 올려다보다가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누구세요? 이 무서운 곳에 어찌 오셨나요? 공주님을 구하러 왔습니다. 공주님은 주위를 살피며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괴물은 지금 이곳에 없어요. 사흘 뒤에나 돌아오지요. 괴물과 싸워 이기려면 그 안에 힘을 길러야 해요. 공주님은 괴물의 집에서 신기한 채소를 가져왔어요. 자, 이걸 먹고 커다란 바위를 들어보세요. 공주님의 말대로 채소를 우적우적 씹어 먹었더니 어쩐지 기운이 솟는 것 같았어요. 젊은이는 큰 바위를 들어보았지요. 그러나 바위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채소를 좀 더 먹어보세요. 공주님의 말대로 채소를 더 먹었더니 바위를 무릎까지 올릴 수 있었죠. 젊은이는 사흘 동안 신기한 채소만 먹었어요. 마침내 사흘째 되는 날에는 바위를 공깃돌처럼 가볍게 다룰 수가 있게 되었어요. 마침내 괴물이 돌아왔어요. 에헤이, 헤이. 괴물이 크게 웃자 땅이 쩌렁쩌렁 울렸죠. 젊은이는 망설이지 않고 앞으로 불쑥 나섰어요. 이 못된 괴물아, 내 칼을 받아라. 괴물은 아홉이나 되는 머리를 휙휙 돌리며 비웃었어요. 흐흐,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더니. 마침내 굉장한 싸움이 시작됐지요. 챙챙챙 소리가 나는 칼에 탁탁탁 불꽃이 튀었어요. 괴물은 진짜 대단했어요. 8개의 눈으로 보고 8개의 귀로 듣고 18개의 콧구멍으로 냄새를 맡고 수백 개의 날카로운 이빨로 달려드니 젊은이보다 훨씬 재빠르고 무시무시했죠. 하지만 젊은이도 지지 않고 싸웠어요. 이앗, 이앗, 이앗. 땅 위에서 결판이 안 나자 둘은 하늘 높이 올라갔어요. 괴물과 젊은이의 싸움은 끝이 보이지 않았죠. 갑자기 괴물의 머리가 하나 떨어졌어요. 그런데 머리가 곧 뛰어오르더니 다시 괴물의 목에 착 달라붙었지 뭐예요. 한참 뒤에 괴물의 머리가 또 하나 떨어졌지만 금방 도로 달라붙었어요. 뚝! 괴물의 머리가 또 하나 떨어지자 이번에는 공주님이 달려가 냉큼 재를 뿌렸어요. 그랬더니 머리에 재가 묻어 목에 달라붙지 못하는 거예요. 공주님은 괴물의 머리가 떨어질 때마다 얼른 쫓아가 재를 뿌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침내 9개의 머리가 다 떨어지고 괴물의 몸뚱이도 쿵 하고 땅으로 떨어졌어요. 공주님 덕분에 괴물을 이겼어요. 젊은이는 하늘에서 내려와 점잖게 인사를 했습니다. 공주님은 용감한 젊은이가 마음에 쏙 들었어요. 젊은이는 괴물에게 잡혀온 온 사람들을 모두 풀어준 뒤에 차례차례 광주리에 태워 땅 위로 올려보냈어요. 그런데 욕심쟁이 군사대장이 젊은이의 공을 가로채려는 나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올라오고 젊은이만 남았을 때 부하들을 시켜 구멍을 꽉 막아버렸죠. 군사대장이 험상궂은 얼굴로 소리쳤어요. 내가 공주님을 구했다. 그러니 내가 임금님의 사위가 될 것이야. 공주님과 사람들은 군사대장이 무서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한편 젊은이는 괴물과 싸우느라 힘을 다 써서 도저히 땅으로 나갈 수가 없었지요. 그래서 땅속 나라에서 몇 날 며칠을 헤매고 다녔어요. 슬프고 힘들었지만 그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었어요. 어서 밖으로 나가는 길을 찾아야 해. 마침 이리저리 뻗은 칡덩굴이 눈에 들어왔어요. 젊은이는 칡덩굴을 따라 땅속을 헤치고 간신히 위로 올라올 수 있었어요. 땅 위로 나온 젊은이는 곧발로 궁궐을 향해 달렸어요. 마침 궁궐에는 군사대장과 공주님의 결혼식이 막 시작되고 있었어요. 멈추시오! 젊은이가 우렁우렁한 목소리로 외쳤어요. 공주님은 얼른 젊은이에게 달려갔어요. 군사대장은 꽁지가 빠지게 도망쳤지요. 임금님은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젊은이를 칭찬했어요. 진짜 은인은 따로 있었구만. 정말 고맙네. 아닙니다, 임금님. 공주님의 지혜가 아니었다면 머리 아홉 달린 괴물을 물리치지 못했을 겁니다. 임금님은 기분이 몹시 좋았어요. 용감하고 똑똑한 데다가 마음씨까지 고운 젊은이를 사위로 맡게 되었으니까요. 얼마 뒤 젊은이와 공주님의 결혼식이 열렸어요. 온 나라 사람들이 모두 나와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었지요. 젊은이와 공주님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백성들을 잘 보살피면서 말이에요. 이야기 끝.